자, 오늘은 이제 내일 기믹 퍼핏 하얀 숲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지 않을까. 파라티스 마키나, 디아벨, 디아벨제 내일 이제 또 업데이트하면 나올 건데, 자, 신규 지원 카드 드립니다. 뭐 기믹 퍼핏 여덟 장, 그 하얀 숲 신규 테마로 이렇게 싱크로 몬스터와 이런 하급 함정이 나오고요. 물론 이게 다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은 좀 타격이 있을 거여서 다 나올 겁니다. 다 약간 연계가 되는 카드들이다 보니까. 그리고 트릭스터 신규 지원. 근데 이거는 모르겠어. <laughs> 트릭스터만의 그 한계가 있잖아. 트릭스터도 데미지 백, 이백 줄 바에는 그냥 천비령으로 화끈하게 육천 때리고 말지. 그리고 여기는 그림자 법사와 원죄의 디아벨제 해가지고 두 개가 나오고요. 그래서 뭐 기믹 퍼핏 덱입니다. 덱 타입을 얘기하면은 그냥 다들 알다시피 선턴킬을 하는 덱이고요. 막 전개해가지고 상대 빌드를 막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첫 턴에 상대를 죽여버리는, 예, first turn kill의 약자 선턴킬 덱. 이제 주요 카드들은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. 얘 이제 각각 초동의 좀 중요한 핵심 요원들. 이번에 나오는 그 올해 파라티스 마키나가 확정이 돼 있고, 아마 여기는 나머지 세 장도 다 올해가 될 것 같아요. 난 아마 이렇게 네 개가 올해 될 것 같아. 블러디돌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필마하고 얘는 올해 될 듯? 그래서 장점은 사실 코나미가 그냥 대놓고 선턴킬을 짰기 때문에 지금 막 라이트로드 가지고 선턴킬 하고 있긴 한데 그거보다 더 확실하고 확률 높고 안정적이고 그런 선턴킬이 나올 겁니다. 라이트로드 티아나도 결국 약간 드로우 박히고 어트 박히고 하면은 좀 죽는 감이 있어가지고, 그리고 또 이제 필드 마법이 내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깔리면은 그 순간 벨러 우라라 이것도 잘 안 통하고 되게 약간 안정성 높게 가져갈 수 있다. 하지만 단점은 뭐냐? 후열이 없어요. 후열이 그냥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. 뭐 선턴킬 덱이니까 <laughs> 기믹 퍼핏 후열이 없는 거 아니거든? 없는 거 아니긴 한데 없다고 보면 돼. 진짜 그 함정 한 장 있긴 한데 그 함정 한 장 쓰고 나면은 남는 게 그냥 아예 없어가지고 상대편 프리 체인으로 뭔 걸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 필드 마법이 결국은 이 서치가 안 되는 마법이거든. 이제 마법카드 가져오는 그런 몬스터가 아예 없어가지고 함정 가져올 수 있는데 마법은 못 가져오다 보니까 얘를 결국 첫 턴에 뽑아야 한다. 드로우 근으로 뽑아야지 얘를 깔아서 서치하고 내성 부여하고 가는 건데, 그게 안 되면은 우라라, 벨러, 토끼 이런 거 맞는 순간 여기는 후열 견제 부족하고 연계돼가지고 좀 죽는다. 그래서 뭐 카드들인데 이거는 천천히 읽으시면 될 듯. 유튜브 볼 때는 약간 일시정지하면서 읽으면 되니까. 얘가 덱에서 덤핑, 그다음에 또 블러디돌로 가져오고, 저 블러디돌이 이 카드가 패 이에서 묘지로 보내줬을 경우에 이 카드에 패 넣는다. 그 다음에 이제 패 가져오고 일 번 효과로 덱에서 특수 소환. 그리고 또 덤핑하는 카드도 있고, 뭐 성명해가지고서는 또 덱에서 보내면은 말했듯이 블러디돌을 가져와서 패에서 꺼내고, 아니면 뭐 네크로돌 묘지에서 꺼내는 거 있거든. 묘지에서 소환하는 그런 거 써가지고서는 추가 전개하던가. 그리고 이제 중요한 카드 엑시즈 몬스터 중에 이번에 나오는 판타직스 마키나, 이름이 좀 어렵거든. 이게 파나틱스가 있고 얘가 판타직스일 거야. 얘가 이제 효과가 소재를 한 개 제거하고 덱에서 rank up 매직 한 장을 가져온 다음에 패에서 기믹 퍼핏을 소환할 수 있다 써있는데, 가져올 가장 중요한 카드는, 그러니까 첫 번째로 가져올 카드는 여기는 아젠트 카오스 포스가 될 겁니다. 이제 카오스 엑시즈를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가장 우선적으로 가져올 거고, 다른 rank up 매직은 쓸 수 있기는 해요. 쓸 수 있긴 한데 아마 안 쓸 거야. 왜냐면은 굳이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마두에서 올레요. 문제는 얘가 레어도가 올레여가지고 아 비싼 덱이다. 그리고 덱리 보니까 얘를 한 장만 넣는 것도 아니고 두 장 넣는 덱도 있어가지고 물론 한 장만 넣어도 되긴 하는데 이게 일본의 거에 턴지가 없어가지고 그냥 두 장 넣는 사람도 좀 있더라고요. 이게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얘를 가져온 다음에 이제 또 rank up 매직 해가지고 여기 밑에 있는 파나틱스 마키나를 뽑는다. 이 파나틱스 마키나 같은 경우는 이제 소환되면은 함정을 가져오고, 여기는 밑에 걸 가져온 다음에 후열을 준비할 수도 있고, 이 번, 삼 번 써가지고 막 몬스터 던지고 턴킬도 내고 데미지를 주고. 그리고 나머지 카드들, 이것도 원래 있던 카드들인데 카드들 효과는 대충 얘기하면 이 네크로돌 같은 경우에 이제 기믹 퍼핏 한 장을 제외하고 묘지에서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개체수를 부릴 수 있고요. 이 비스크돌은 또 묘지에서 제외하면은 벨포 같은 거 케어할 수 있고, 그리고 키메라돌은 또 이제 덱에서 서치 덤핑이 나가기 때문에 막 블러디돌 가져와서 블러디돌로 덱에서 또 소환한 다음에 팔팔. 물론 키메라돌 자체가 링크 몬스터이기 때문에 엑시즈 할 때 도움은 못 준다. 레벨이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엑시즈 할 때는 뭐 쓸모없는 카드긴 하지만 이 링크로 덱에서 뭔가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는 장점이지. 그래서 뭐 예시 덱리는 여기 있고, 내가 만약 기믹 퍼핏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이거 짜면 됩니다. 근데 여기 덱리 보면 알겠지만 이 테라포밍 같은 경우는 마드에서 금지이기 때문에 이거 대신에 다른 거 넣긴 하는데, 기믹 퍼핏 카드 중에 테러베이비라던가 좋아하는 거 넣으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덱리에는 그게 없어요. 여기 덱리에는 앞에서 나왔던 이 나이트 얘가 없습니다. 그것도 감안을 해야 해요. 그러니까 그냥 여기는 테라포밍 빼고 이거 넣으면 돼. 이거 한 장 그냥 툭 넣어가지고서는 얘가 또 이제 묘지에서 소환하고 나서 패에서 꺼낼 수 있는 일소권 없이 묘지 소환이 가능한 카드여서 충분히 좋은 전개를 할 수 있다. 기믹 퍼핏은 이 정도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어렵게까지 얘기할 필요 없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전개 방법은 너무 많아가지고 패가 어떻게 잡히고 하면은 선터킬이 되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나온다 하는데 크롬 찾아서 좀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믹 퍼핏은 여기까지 하고, 하얀 숲. 아, 나 이게 제일 기대돼. 나 하얀 숲이 진짜 너무 마려워. 지금도 하고 싶어. 아무튼 하얀 숲 덱 타입은 전개 덱이긴 한데 약간 미드레인지 느낌도 있어가지고 미드레인지도 덮긴 했어요. 덱으로 돌리고 나서 소환하고 나서 또 다시 salvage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드레인지 쓸 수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전개 덱이다. 핵심 카드 이렇게 다섯 개 있는데 이 다섯 개 중에서 아마 루실라는 올레도 안 나오고 슈르도 나오겠지만 나머지 네 개는 충분히 올레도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은 카드들. 기본적으로 아스테라는 무조건 올레도 나올 거고, 여기는 리제트하고 씨비는 모르겠지만 얘는 일단 올레 확정. 루시라는 약간 키도크라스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마 슈르로 뜰 것 같다.
장점 같은 경우에 이제 용병 테마로서의 가치가 되게 높기 때문에 뭐 센츄라든지 토이솔저 넣어서 쓸 수 있고, 기존 싱크로 덱하고 다르게 원래 싱크로 덱은 사실 전개 딱 한 번 하면 끝나거든? 전개 딱 한 번 하고 나서 permission 걸고 나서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면 남아있는 몬스터로 턴킬을 낸다. 근데 하얀숲은 상대 턴에 막 싱크로하고 상대 턴에 소환하고 다 할 수 있어요. 상대 턴도 할 수 있는 게 많은 싱크로 덱이야. 단점이 이제 증지 맞으면 뒤지게 아프고요. 그리고 one hand 자체가 일단 안 되기 때문에 좀 페말림이 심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카드들, 아스테라, 리제트, 얘네가 이제 중요한 이 레벨 하급 요원. 참고로 하얀숲은 기본적으로 이 레벨이 비튜너고 사 레벨이 튜너기 때문에 나중에 약간 센츄라던가 토이소저 쓸 때는 좀 알아둬야 해. 이게 원래 대부분 약간 이 레벨이 튜너고 사 레벨이 비튜너여가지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. 여기는 실비, 아니, 루시아. 기본적으로 아마 실비 세 장에 루시아 한 장에 리제트, 아스테라 세 장씩 넣을 겁니다. 삼삼삼일이 정배. 또 상대턴의 묘지에서 손할 수도 있고 많은 걸 할 수 있는 카드들이어서. 그리고 싱크로 몬스터, 얘네도 세 장밖에 없긴 하지만 효과가 좋기는 해요. 그 다음에 하얀숲을 묘지로 돌리고 나서 하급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한 장씩만 넣어도 두세 번 소환할 수 있거든. 여기는 실비 같은 경우는 소환되면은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뒷면으로 하고, 네, 만약에 살아있으면은 이 번으로 다음 턴에 죽이는 그런 용도로 쓰게 될 거고, 전개를 할 때는 아마 여기는 밑에 있는 루시를 뽑을 건데, 루시라 이제 특수 소환하면은 법사족 빛을 서치한다인데 법사족 빛이 좀 많아요. <laughs> 되게 많아. 여기는 백설도 가져올 수 있고 드래그마도 되고 벨러도 되고, 여기 안 나오는 것도 많거든요. 오홍의 마술사도 있고 요한의 상검사 이런 거 많아가지고 서치 범위가 되게 넓다는 게 장점. 아마 그래서 얘를 가장 중요하게 쓸 겁니다. 그리고 밑에 있는 디아벨, 일 번 효과가 싱크로 튜너를 소재로 나오면은 묘지의 마함을 가져온다인데, 하얀숲 마함이 기본적으로 쓰면은 묘지 세비지가 안 돼가지고 아마 이미 써버린 거 가전 용도로 쓸 거고요. 이번 효과로 상대 효과 치면은 이제 체인 걸어가지고 싱크로 튜너가 나오기 때문에 포물싱 뽑아서 포물싱에 달려있는 엑셀 싱크로 효과를 친 다음에 막 십 레벨 앙이를 뽑을 수 있다. 그리고 앙을 뽑으면은 기본적으로 빛을 써가지고 내 필드는 모든 싱크로 몬스터한테 막 내성도 부여할 수 있고, 꼭 앙일이 아니더라도 바로네스라던가 승영 박아서 승영도 이제 제외되면은 비대상 제외? 상대 필드 묘지 두 장 제외할 수 있고, 여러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요. 아니면 십이 레벨 저 뭐냐 붉은용 나와가지고서는 코즈믹을 박아도 되고. 그리고 마함들인데, 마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하얀숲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묘지로 가면은 한 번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카드로 쓸 수 있다. 코스트로 쓸 때 다른 약간 지명자 같은 거보다는 그래도 하얀숲 카드를 버리는 게 일단 유리하다. 그리고 이외에도 이제 마나돔 리우마트 넣어가지고서는, 아니 리우마트래, 비서스 암리타로 넣어가지고서는 리프레이밍 가져온 다음에 카함을 깔 수도 있고, 이 요홍하고 요한의 상검사는 루시레 대응이 돼가지고 다 뽑을 수 있습니다. 제한 카드지만 서치가 되기 때문에 사실 제한을 먹여도 큰 의미는 없고, 이제 덱 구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토이축과 센추축. 좋을 대로 쓰면 되긴 하는데 저는 굳이 추천한다면은 토이축을 추천하기는 해요. 고점을 본다면은. 고점 자체는 토이축이 좋긴 하네. 근데 문제는 토이축이 좀 페말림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냥 막 유기적인 연기하고 안정성을 원한다 그러면 센추하는 게 맞긴 합니다. 또 토이하고 센추하고 하얀숲하고 다 넣어가지고 썩는 덱도 있긴 한데 그거는 너무 덱이 무거워져가지고 딱히 추천을 못할 것 같고, 저는 기본적으로 쓴다면 아마 토이축을 쓰게 되지 않을까. 물론 센추가 기본적으로 카드가 있기 때문에 센추를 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. 토이가 아무래도 토이 박스가 올려서. 그 외에도 이제 디아베즈도 있고 그림자 법사도 있는데 그림자 법사는 뭐 안 쓸걸? 그림자 법사는 뭐 쓰려나? 이거 안 쓰지 않을까? 에드 같은 덱도 소재가 효과 몬스터여가지고 저 링크 스파이더 쓰는 거 아니면 좀 빡세. 일반 몬스터 소재로 못 쓰는 제약이 있다 보니까 저점 용도로 까는 그거 말고는 용도가 그렇게 크긴 없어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원죄 디아벨제는 이슈가 있다. <laughs> 세트되지 않은 마하음을 발동할 수 없다인데 거기에 해당되는 게 무한포형 기랑승 반대고요. 함정카드하고 속모음을 기본적으로 세트를 하면은 그 턴 발동이 안 돼가지고 일적 충격 같은 것들도 그 턴에는 못 치고, 문제는 서치가 안 돼가지고 다른 덱들은 못 쓰고 환상마족 범용 서치를 할 수 있는 키메라 말고는 못 써. 이 나이트메어 어프렌티스하고 가젤 같은 걸로 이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키메라 같은 경우에는 또 소환할 수도 있고 이게 용도가 많이 나온다.